이번에 또 뮤직비디오 주인공을 꿰차면서
맞아요.
아이고.
어떻게 봤어요, 라비 씨는? 그 연기를 보면서.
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홍빈이 연기를 처음 할 때부터 봤던 사람으로서 지금 역대 항상 계속 발전해온 것 같고요. 어, 일단 이번 뮤비는 저도 굉장히 아는 사람이 일단 연기를 보면 원래 무조건 오그라든다고 저는 들었는데
음,
네.
홍빈 군이 했는데도 저는 너무 그 스토리 그대로가 보였어요.
오.
네, 그래서 되게
음.
음.
진실되지 않았나.
오.
어유, 어,
무슨 심사위원 같아.
어, 나 그 말 하려 했어.
고맙네.
<laughs>
네. 오.
어, 전,
약간 부담스럽지 않았어요, 그래도?
어, 일단 첫 혼자 저희 빅스의 뮤비인데 혼자 주인공을 맡는다는 거는 약간 너무 어, 멤버들한테도 미안한 감도 조금 있고 그래도
아유, 착하다.
음.
음.
다 같이 하면 더 멋있고 좋은 그림이 나올 텐데 왜 저를 시키실까 했지만 그래도 회사에서 시키신 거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몰입했습니다.
음. 음.
어.
좋았어.
사이보그가 되기로.
또 여섯 명의 또 의견이었을 거고,
네, 맞습니다.
맞아요.
사실 뭐, 백 퍼센트였어요.
음.
예. 전 울컥했다니까, 진짜.
네, 맞아요.
어, 맞아요.
어,
진짜 감동이 있어.
그 연기를 보고,
음.
맞아요.
노래까지 좋아지고,
맞아요. 노래 정말 좋아요.
어.
어, 퍼포먼스도 너무 멋있으니까, 무대가 좀 기다려지더라고요, 진짜.
감사합니다.
어.
어.
와우.